오늘은 저희 CIVA의 뮤직비디오 촬영이 있는 날이거든요. 들어볼래요?
들어볼래요.
들어볼래요?
쇼 들어가기 전에 포인트 안무 연습을 한번 해볼까?
네.
하나, 둘, 셋, 넷. 1, 2, 3, 4. 수민 씨, 웃으면서 해. 셋, 넷. 웃어, 웃어.
제 독무대가 좀 없어가지고.
어떤 거 하고 싶은지 한번 보여줘 봐봐.
요즘엔 다들 뭐 똑같으니까.
좀 색다른 거?
노래 부르면서 한번 해볼까요? 되던데.
한번.
왜 불러, 왜 불러, 왜 아픈 날 불러, 왜 불러.
자, 다음 촬영 들어갈게요.
앉아서. 가실까요?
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뭐가 이렇게 뜨거울까요? 제가 지금 요즘 가장 핫한 걸그룹 CIVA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나와 있거든요. 어머나 세상에, 왜 이렇게 예뻐요? 미모에 물이 올랐네. 무슨 비결이에요?
너 미쳤니? 가은아. 야.
야. 야. 지금 인터뷰 중이에요, 수민 씨. 진짜 성격 보여줄 거예요? 이거.
야.
이거.
너 요즘에 계속 어? 까부는데.
대표님이 저보고 유튜브에 올라갈 CIVA 인터뷰를 하래요. 해외 팬들을 겨냥하는 거라서 영어로 할 사람이 필요하다나. 영어 잘한다고 아무데나 써먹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겠죠. 음악의 신도 다 끝났으니까. Hello, hello everyone. Can you introduce yourself?
We are C
I V A. I heard that you guys had a trouble. Is it right? Is it true?
Yeah.
The LT cheated. Is it right?
Yes.
이상민 remake your song. Do you like it?
Nope.
Longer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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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nger. Shorter.
영광장 어디 있지? 왔어? 촬영 힘들었지?
왜 이렇게 구석탱이에서 찍나는? 택시비 3만 원이나 나왔다는.
영수증은 챙겼지? 이거 좀 이따 경리한테 처리하자, 그럼 그거.
경리장 오늘 나오냐는?
경리 오늘 바빠서 못 와. 끝나면은 좀 이따 경리 집 가가지고 놀자. 나인뮤지스 애들 다 불러가지고.
진짜 난?
들어가 있어. 뭐야?
털썩. 사모토군.
누구세요?
아무래도 사모토군. 간발에.
아, 이름이
소단데요?
내 이름은 사모토군이라고 해. 그냥 사쿤이라고 불러줘. 소다양이 너무 카와이해서 내 안에 있는 흑룡들이 미쳐 날뛰고 있어. 멋짐을 보여주겠다면 시작하자.
Sunny daylight, sunny daylight, 輝きになろう幸せの予感に包まれなんでも。
클럽에서 디제잉 하다 보면 별별 사람들을 다 보는데 오늘은 약간 culture shock였던 것 같아요.
러브라이브의 멋짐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하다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얘들아 들어와.
니네 여기 왜 왔어?
야, CIVA 뮤직비디오 촬영이면 와야지. 오늘 LT 식구들 다 불렀어.
혹시 오늘 갑자기 탈퇴하는 멤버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
CIVA 예비 멤버로서의 준비는 다 끝났어요. 이제 누가 한 명 탈퇴만 하면 돼요.
진영이 불렀니, 진영이?
아, 진영이 잠시만요. 진영아.
응. 야, 진영이를 왜
진영이가 지금 급하게 사극 촬영하다가.
다 온 거야?
안녕하세요.
대단하다 형. 지금 2000하고도 69이야.
Yes.
옛날 노래 지금 또 리메이크해서 형 지금 되겠어 또 지금.
야, 음악은 영원한 거야. 어? 아니 근데 이 왜 있는 거죠 여기?
CIVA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해줄 시바견입니다.
아, 시바견이에요? 아, 머리를 쓰셨구나. 시바견으로. 자, 그러면 일단 감독님 믿고요. 네, 가보겠습니다. 자, 파이팅!
상민 씨.
아, 나 씨. 가려봐, 가려봐. 아, 아이고, 아, 진짜. 이분 내 몸에 어디 칩을 박아놨나?
가자. 네?
아우, 진짜. 오신 김에 저 뮤직비디오 촬영하는 거 좀 보시다.
아, 미쳤습니까?
아. 오늘 CIVA 뮤비에서 슈퍼스타들이 카메오로 총출동합니다. 얼마 전 카니에 웨스트의 신보 Famous의 뮤비에 12명의 유명 인사가 밀랍 인형으로 출연했던 것과 비슷한 급의 파란을 일으킬 것 같네요. 이들을 다 모았으니 저는 이만.